창문이 절에서 저 위로 무정의 모습이 슬프게
안녕하십니까. 아이작 전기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나주 혁신에 있는 에너지공과대학교를 한번 방문해 보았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는 너는 석주 보면 안에서 깨어날 준비를 하는구나.
겨울이어서 좀 황량하긴 한데 많이 건물들이 지어졌습니다.
나는 너를 하루 종일 먹지도 않고 알을 굴려 널 따뜻하게 했지.
그리고 운동장, 대운동장이나 운동시설도 많이 있고요. 지금 공사들이 많이 진행돼서
하루 종일 먹지 않고 너를 품으며 널 지키고 있었지. 내 딸아, 내 아들아, 걱정 말아라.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한번 조금 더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한참 공사 중인데요.
내가 너를 지키고 있단다. 하지만 네가 해야 할 일이 있단다.
자, 조감도를 보지는 못했지만 여기 일하신 분들한테 물어봤더니 여기는 기숙사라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너의 그 작은 부리를 가지고 있지만 그 부리 끝으로 이 세상을 향해 조금씩 조금씩 그 껍질을 깨고 나오너라.
그래서 지금 언제 완공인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거의 잘 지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는 부분이 가장 공사가 한창 진행된 부분입니다. 조금 조감도를 봐야지 알겠지만 엄청나게 지금 크게 짓고 있습니다.
두려운 마음을 버리고 깨고 나오너라.
이 부분이 완공이 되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용기를 내라, 힘을 내라, 이 세상을 향해 너의 꿈을 펼쳐보려. 비록 힘이 없는 작은 병아리일지 모르나 너의 그 작은 날개를 활짝 펴고 너의 꿈을 향해 날아보자.
이곳이 행정강의동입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뭐가 이루어졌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을 내라, 용기를 내보자 나의 작은 아이들아.
보시는 것처럼 도서관, 강의실, 방송실, 통합컴퓨터실, 강당, 사무실, 행정실, 화학물리실실, 물리화학실습실.
용기를 내보자 나의 작은 아이들아.
지금 현재 거의 대부분 여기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늘 지키고 있었지. 날 품으며 널 지키고 있었지. 내 딸아, 내 아들아, 걱정 말아라.
생각보다 엄청 큽니다.
내가 너를 지키고 있단다.
여기 작게 보이는데
하정 말아라.
이게 공간이 생각보다 큽니다.
내가 너를 지키고 있단다.
그래서 너무나 차갑게 느껴지는데 학생들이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네가 해야 할 일이 있단다. 그것은 바로 너의 그 작은 부리를 가지고 있지만 그 부리 끝으로 이 세상을 향해 조금씩 조금씩 그 껍질을 깨고 나오너라.
우리나라의 에너지를 책임지는 그런 훌륭한 에너지 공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려운 마음을 버리고 깨고 나오너라. 용기를 내라, 힘을 내라, 이 세상을 향해 너의 꿈을 펼쳐보여. 비록 힘이 없는 작은 병아리일지 모르나 너의 그 작은 날개를 활짝 펴고 너의 꿈을 향해 날아보자. 힘을 내라, 용기를 내보자 나의 작은 아이들아.
지금 뒤쪽도 공사가 엄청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학생들 입장에서는 빨리 건물이 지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창문이 저려서 공이 소리로 모양통이 목소리로 슬프게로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면 너는 석주 동안 아래서 깨어날 준비를 하는구나. 나는 너를 하루 종일 먹지도 않고 알을 굴려 널 따뜻하게 했지. 하루 종일 먹지 않고 너를 품으며 널 지키고 있었지. 내 딸아, 내 아들아, 걱정 말아라.
자, 나주 혁신도시에 들어오면 저기 출입구가 두 군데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이제 첫 번째 진입로입니다.
내가 너를 지키고 있단다. 하지만 네가 해야 할 일이 있단다. 그것은 바로 너의 그 작은 뿌리를 가지고 있지만 그 뿌리 끝으로 이 세상을 향해 조금씩 조금씩 그 껍질을 깨고 나오너라.
보이는 부분이 주로 학습이 지금 이루어지는 상황에 있는 건물이고요. 왼쪽에 이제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 건물이 있죠.
두려운 마음을 버리고 깨고 나오너라.
보이는 한국에너지공과대학
용기를 내라, 힘을 내라. 이 세상을 향해 너의 꿈을 펼쳐보려.
학교입니다.
비록 힘이 없는 작은 병아리일지 모르나 너의 그 작은 날개를 활짝 펴고 너의 꿈을 향해 날아보자.
추가 연구 지원 시설 토공공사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이제 운동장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비운동장처럼 보이는 운동장도 깔려 있고요.
힘을 내라.
축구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용기를 내보자 나의 작은 아이들아.
잘 보시면 되죠.
용기를 내보자 나의 작은 아이들아. 항상 지키고 있었지. 날 품으며 널 지키고 있었지. 내 딸아, 내 아들아, 걱정 말아라.
트랙이 조그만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를 지키고 있단다.
지금 그래도.
걱정 말아라. 내가 너를 지키고.